이 문제는 풀기 전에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자, 어떤 두 개를 곱한 게 영이다가 되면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다가 돼야 되는 게 무조건 확정이 되지. 두 번째는 우리 어떤 에프엑스는 영이다라는 이 방정식의 이거의 실근 자체는 뭐랑 같다고 할 수 있냐면, 이 실근은 얘는 y, 얘는 y라고 놔서 y는 에프엑스하고 y는 영과의 교점의 x좌표라고 봐도 되지. 얘랑 얘랑 같은 거야. 그럼 실근이 만약에 세 개 나온다고 하면 얘랑 똑같아야 되는, 똑같은 거기 때문에 교점 x도 세 개가 나와야 되는 이런 상황이라는 거지. 일단 이거 먼저 필기해 두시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풀면 일단은 최고차 계수가 마이너스 이짜리인 에프엑스가 있대. 그럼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고, 지엑스는 여기 a만 밝히면 되는 상태에서 주어져 있는 삼 차 함수꼴인 거지. 그런데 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 에이치엑스라는 구간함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얘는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상태지. 근데 일단 가조건에서 얘 자체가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해야 된대. 그 말은 여기에 영 대입 하나, 여기 영 대입 하나 같아야 되지. 그리고 얘를 미분하고 영 대입 하나, 얘를 미분하고 영 대입 하나 같아야 되지. 즉 미분 가능에는 두 가지가 내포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연속이다가 내포되어야 하고, 두 번째로 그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지. 즉 좌미계, 우미계가 같아야 된다. 그래서 그걸 토대로 생각을 해주면은 얘에다가 영 대입하면 어떻게 돼? 얘 영 대입하면 삼이네. 그러면 얘에다 영 대입한 에프 삼, 아, 에프 영도 삼이란 얘기인 거고, 그 다음에 미분을 해서 G'에 영 넣은 거랑 F'에 영 넣은 게 또 같아야 된다는 얘기지. 이게 좌미계, 우미계가 같아야 된다 이거야. 근데 이거 미분하면은 이게 지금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이십사 상태에서 영 대입해주면 얘 둘이 사라져서 이십사지. 즉 F' 영은 이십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자, 여기까지 하면 에프엑스는 그냥 밝혀지게 된다. 왜냐면 쌤이 여기를 잠깐 피엑스 플러스 큐라고 놔주게 되면은 에프 영이 삼이라면, 그러니까 여기다 영 넣으면 삼 나와야 되기 때문에 Q가 삼이지. 그럼 이거 미분하고 영 대입했을 때 이십사가 되려면 P가 딱 이십사여야만 돼요. 이거 미분하고서는 넣어봐. 그러면 일 차 계수가 곧 얘가 되는 거라서 이렇게 에프엑스가 밝혀졌지. 여기까지 에프엑스를 밝혀놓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나와 있는 조건은 H'과 H' 엑스 마이너스 팔 곱한 게 영이 되는 실근이 세 개가 나와야 된대. 그래서 일단 이걸 미분을 해보자고. 미분을 하면 G는 이거 미분해서 쓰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얘 미분해주면 이렇게 되겠네. 그런데 여기서 뭐라 써 있냐면 얘와 얘를 곱한 게 영이 되는 실근이 세 개래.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랑 얘를 곱한 게 영이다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인 거에서 근이 나오는 거고, 일단 첫 번째로 얘가 영이다가 되는 그 근은, 이거의 실근은 선생님이 또 어떻게 해석할 수 있다 했어? y는 h prime과 y는 영과의 교점의 x좌표라고 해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얘가 영이다도 마찬가지지. 근데 얘는 어떤 그래프인지 알지 우리가? 얘를 x축 방향으로 팔만큼 평행이동시킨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일단 h'을 쌤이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h'을 그리면 얘가 영을 기준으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럼 영보다 큰 쪽에는 얘를 그려주고 얘는 육 대입하면은 딱 영이 되고 기울기 음수인 요런 어떤 일 차 함수꼴에 불과한 거지. 이게 육이야. 그리고 이제 영보다 작은 쪽인 얘를 그려줘야 되는데, 자, 얘 둘은 둘 다 여기에 밑에 거에 영 대입해도 이십사고 여기다 영 대입해도 이십사이기 때문에 영 이십사에서 딱 만나는 상태의 그래프가 돼야 되고, 얘는 위로 볼록의 이 차 함수꼴이지. 그런데 얘가 지금 축의 방정식이 몇인지 몰라요. 축의 방정식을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 했을 때 육분의 a이기 때문에 이 a 값이 몇인지 몰라서 축이 어딘지 모르지. 어쨌든 여기를 지나가게끔 위로 볼록으로 그려주면 대충 이렇게 생겼다라고 지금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이게 지금 선생님 뭘 그린 거야? 이 그래프 자체가 h'을 그린 거야, 현재. 그러면 h'은 보시다시피 교점이 x축하고 몇 번 생겼어? 하나, 두 개 생겼지. 아까 요거 h'과 y는 영, 즉 x축과의 교점이 지금 얘가 두 개가 있다고. 여긴 육이고 여기 선생님 몰라서 알파라고 하면 육하고 알파가 두 개 잡힌 거야. 그리고 얘 자체를 보면 또 얘는 이 그래프 방금 선생님 그려놓은 요 그래프를 어떻게 해놓은 거야? x축 방향으로 팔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라는 거지. 근데 얘가 팔만큼 평행이동을 딱 시켜서 이렇게 됐다라고 치면, 그러면 이 상태면은 또다시 여기 교점이 하나, 두 개 더 생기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 팔만큼 평행이동한 얘와 x축과의 교점 또한 두 개가 추가가 되지. 그럼 얘고의 교점도 두 개, 얘도 두 개가 되면 총 토탈 몇 개여야 돼? 네 개여야 되는데 아까 얘는 실근이 몇 개만 있대? 딱 세 개만 있다는 얘기야. 그 말이 무슨 말이겠어? 하나는 중복이 꼭 되어야만 한다는 거야. 이렇게 봐봐. 여기 알파, 여기 육, 그 다음 여기는 중복이 안 되게끔 잡혀버리면 서로 다른 게 네 개나 생겨버렸잖아. 그러니까 얘가 어떤 상황이 딱 정확하게 연출돼야 되냐면 얘가 이렇게 이동됐을 때 이 왼쪽에 있던 알파가 육으로 딱 매칭이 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지. 즉 여기는 얘가 우리 얼만큼 이동하기로 했어? 팔만큼이지. 그럼 이 길이가 정확하게 딱 팔이 되어줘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네. 그래야지 얘를 딱 우리 팔만큼 당겼을 때 육에 매칭되면서 교점이 얘가 육하고 알파에서 두 개였던 게, 그럼 얘는 당겨져도 그럼 여기 육은 어디로 갔겠어? 팔 당기면 십사로 갔겠지. 그럼 얘는 십사하고 여기 육에서 하나 또 생겼으니까 육, 십사 이렇게 되지. 그럼 육은 중복되니까 총 토탈 세 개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상황이 된다는 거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밝혀지는 건 알파라는 거는 육에서 팔만큼 뒤로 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 있겠다. 여기는 마이너스 이, 영이지? 그럼 걔는 얘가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해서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얘 영이 된다. 그래서 사에이는 영이 돼서 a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 그럼 a가 영이면 지엑스의 식이 밝혀지게 되지. 여기다 영 넣으면. 근데 에이치 마이너스 일 구해달라 했고 에이치 마이너스 일은 결론적으로 지 일 구하라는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서 다 구할 수가 있겠네.